양준혁.
초구 때렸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한번 좀 피치 타입이나 피치 디자인을 점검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.
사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.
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.
바꾸네.
두산의 두 번째 투수 이용호 선수입니다.
투수 이용호.
사 구째 좌측! 센터 쪽에 안타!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춥니다. 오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시즌 오 할 삼 푼 삼 리 세 개의 홈런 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 루자 홈인!
육 번 타자.
타석의 육 번.